아니, 가지마, 너 가지마. 자, 여러분 앞에 잘 적어보세요.
딱 걸렸어.
잘 적었니?
김기현.
백십팔 번은 굉장히 쉬워가지고.
검거.
백십팔 번 그 주인공이 누구니, 얘들아? 동물?
Honeybee.
Honeybee 죠, honeybee. 꿀벌이죠. 네, 꿀벌. 그 swarm intelligence라고 첫 번째 문장에 이 단어 있는데 swarm이 무슨 뜻일까요?
떼.
그죠? 떼죠. 그 집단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모, 무리지어서 다니는 애들. 그래서 집단을 이룬 겁니다. 그러면 swarm intelligence가 뭘까요?
떼지는
집단 지성이죠. 좋아요. 떼지는 지성도 좋지만 더 멋있는 단어가 <laughs> 집단 지성.
떼지는 더 천박하지 않나요?
네, 집단 지성인데 집단 지성의 뜻이 뭐예요? 이렇게 우리가 여러 명이 머리를 맞대면 더 좋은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 근데 사실 집단 지성이 항상 옳지는 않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잘 보시면 됩니다. 자, 계속 읽어볼게요, 여러분. 앞에 이 첫 문장 보자, 왼쪽. 이 꿀벌들은 이제 그 소위 what we call에다 밑줄 긋고 우리가 말하길 소위란 뜻이에요. 소위, so called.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부르는, 우리가 부르기로는 집단 지성이라는 거를 어, 발전시켜 왔다. 그러니까 진화해 왔다. 오만 명 정도의 그 일, 일벌들이 이제 아, 그 군집을 이뤄서 사는데 coming together, 같이 모여요. 뭐 하기 위해서? Democratic decisions. Democratic이 뭔 소리지?
민주주의.
자, 민주적인 결정을 위해서 다 같이 한 자리에 모인대요. 민주주의 하면은 어떤 게 떠오르니, 얘들아?
이승.
어, 그렇죠. 그 뭐 좀 좋은 걸 떠올리네. 그 여러 명이 같이 그 의사결정에 이제 참여하는 게 민주주의죠. 어, 어? 민주주의 이제 반대말이 뭐죠?
독재 엘리트주의.
뭔 소리야? 민주주의 반대말이 보수는 아니고 이제 그 사회주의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중심 그 부에서 다 해, 이제 정해가지고 독단적으로 하는 게 이제 사회주의입니다.
독재 아니에요, 독재.
민주주의는 모두가 그래도 똑같지는 않더라도 일단 표에 있어서만큼은 한 표를 가지고 가면 그건 민주주의인 거예요. 계속 봅니다. 우리는 꿀벌 얘기하고 있는데 hive가 무슨 뜻이야? Hive.
벌, 벌집.
네, 그렇죠. 벌집이죠, 벌집. 꿀의 집이에요. 벌집은 아 이제 봄에 봄철에 굉장히 이제 많이 이렇게 붐비는데, 집중.
아이고, 우리
그 붐비는데 이 어떤 한 집단에서는 이 스카웃을 보낸대요. 스카웃이 무슨 뜻일까요?
경, 정찰.
그렇지, 정찰병. 혹시 이거 단어장에 나왔니? 안 나왔니? 안 나왔는데 잘 아네.
안, 안 아, 기본지.
우리나라에서는 나는 사실 이 정찰병 뜻도 물론 있지만 보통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 스포츠에서는 스카우트 보내잖아요.
아, 맞아요.
예, 어떤 다른 팀에 있는 유망주나 잘 뛰는 선수를 데리고 올 때 스카우트를 보낸단 말이야. 그게 이제 정찰병입니다. 이 두, 두 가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집을 지으려고 하는데 for a new home, 우리 집을 어디다 지을까라는 걸 알아오기 위해서 정찰병을 보내는 거죠.
만약에 어떤 정찰병이든 간에 disagree를 해. 그러니까 동의하지 않아. 다음에 우리가 여기가 벌집 장소로 좋지 않니? 라고 했을 때 동의하지 않아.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들은 서로 논쟁합니다. 서로 막 얘기를 나눠요. Their case. 그들의 어떤 케이스를 가지고. Civilized way라는데 civilized가 무슨 뜻일까?
문명한 거죠.
그렇지. 문명화된 또는 어, 발달된 시민으로서의 이런 뜻이죠. Civilized. Civilization이 무슨 뜻이에요?
문명.
문명이잖아요. 그래서 문명화된 방식으로 어, 얘네들이 어, 이제 의견을 나누는데 그게 뭐냐? 얘네들의 방법이 뭐예요?
춤추.
춤추는 거죠. 춤을 춤으로써 어, 이제 민주적으로 해결을 한다고 하네요.
사람들도 저렇게 투표하는
이건 안 된다 말이야.
사람들 이렇게 투표하면 이상하겠지.
대통령
네.
야, 그래가지고 야, 야,
투표하네.
<laughs>
진짜 싸울 일이 없어요.
야 선거 유, 야 선거
싸울
싸울 일이.
유세에서 야, 야 선거 유세에서 김문수 춤추잖아.
일이 없나. 어, 춤추면 돼? 그럼 될 수 있죠. 자, 어쨌든 여러분 앞에 보세요. 자, 이거 근데 사실 이거 처음 보니? 그 벌들 춤추는 거 들어본 적 없어?
없어요.
팔자춤 뭐예요?
아, 이거 밈인 줄 알았죠.
어, 그 팔자춤 밈인 줄 아는 게 아니라 여기
아, 네. 뉴스에서 배포할 때 춤이네.
그러니까 이거
그래, waggle dance가 여러분 유명한 거란 말이야. 이게 팔자춤이에요. 팔자로 이렇게 돌면서 어, 벌들이 추는 춤을 waggle dance라고 하는데 이 지문이 생각보다 유명한 지문이어서 여러분이 앞으로 또 볼 일이 있을 겁니다.
야, 김문수 비보잉 못 봤어.
과학적으로는 벌을 되게 관찰 많이 하기 때문에. 자, 봅시다. 이제부터 긴장을 해야 되는 게 우리가 빈칸 문제인데 빈칸을 찾으러 가고 있는데 지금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앞에까지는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하는 부분이고 이제부터는 긴장을 해야 돼요. 각각의 정찰병들은 이런 팔자춤을 perform한다. 공연, 그러니까 뭔가 이제 수행을 하는 거예요. 어, 다른 이제 그 어, 정찰병들이 어떤 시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 어떤 장소의 merit, 그러니까 뭐예요? 이 장점을 설득시키기 위해서 그런 시도로서 이 팔자춤을 어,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the 비 the 비가 나옵니다. The more blah blah the happier. 이거 해석 어떻게 해야 되니, 얘들아?
더 뭐뭐 할수록 뭐뭐.
그렇지. 옆에 적어줄까요? 더 뭐뭐 할수록 더 뭐뭐하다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the more enthusiastic. 주원아, enthusiastic 무슨 뜻이야?
천천히.
그렇죠. 열정적이에요. 더 열정적으로 그 춤이 추, 추어질수록 어떻대요? The happier. 그 정찰병은 그 장소에 대해서 확신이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알, 알, 알아온 이 장소가 우리 다음 그 벌집으로 딱 좋은 장소다 라는 걸 열정적으로 춤추는 거죠. 뒤에 the remainder. 어, 유정아, remainder이 무슨 뜻이니?
아,
나머지죠. 그 집단의 나머지 애들은 무엇 무엇을 한다 인데요. 얘네들이 갑자기 말을 할까?
아니죠.
아니죠. 얘네 또 뭐 하겠어요? 어,
춤추겠죠.
움직이겠죠.
춤추겠죠. 얘네들도 춤추고 몸, 몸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댄스.
별로 어려울 게 없죠. 예, 애초에 그 정찰병들이 춤으로 설명을 했기 때문에 답변이나 어떤 의견을 모을 때도 얘네들도 어떻게 돼요? 춤을 추겠죠. 그게 어디 등장하냐면 다음 초록색을 다 읽어보면 되지만 초록색 중에서도 joining in the dance라고 하면서 이게 사실상 쐐기를 박습니다. 그 춤 한복판에 join한다. 함께 춘다는 얘기니까 결과적으로 어, 문명화된 시민답게 민주주의로 몸으로써 어, vote, 이렇게 투표를 한다가 되겠죠. 어려운 거 없었죠? 혹시 이거 틀린 친구 있나요? 아, 그렇군요.
맞았어요.
네, 좋아요. 오른쪽 갑니다. 오른쪽 여러분 써주세요.
이 속도로 하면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할 수 있어.
선생님 그러다가 찬,
좀 잽도 안 돼요.
제가 막겠습니다.
찬속하면
아, 왜 막아? <laughs> 막지 말고. 네. <laughs>
아, 근데 이십칠 분 남아서 가능할 것 같아요.
가능할 것 같지? 내가 다 짜왔어. 할 수 있어. 더 쉽더라고, 뒤로 갈수록. 왜 그런지 모르겠어.
아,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뭘, 뭘.
예, 인생이 고단하네요.
인생이 고단해요?
이주나 갔는데 하이라이트 해서
하이라이트를 해서.
하이파이브.
진짜 맞아. 하이라이트를 근데 뭐 안 하는 거보다는 백 배 나아요. 뺏어서라도 하세요.
그니까요.
<laughs> 공, 어, 그래도 이제 공부하려는 의지
근데 학생한테 너무 비도덕적이에요.
비도덕적이란 이건 정당화란 justify.
높게 사.
허락을 안 했잖아.
돌아가요. 잘 적어주고. 아, 일부 친구들은 진짜 오랫동안 못 보겠네요. 가끔씩 저기 이제 스터디 카페에 와서.
저랑 문법 같이 하시잖아요.
아, 그러네요. 자, 그렇죠.
진짜 감동 깨네 진짜.
일부 일부 친구.
와.
<laughs> 갑자기 감성적으로 가고 있었는데 이제 어, 서우가 어 <laughs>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저 감성을 지키기 위해 전 올라가겠습니다.
지에이치로.
그럼 연락할게요.
근데 이미 문법 테스트 이제 끝 아니에요?
아, 삼 학년들한테는 그렇죠. 삼 학년들한테는 사실 다음 문법 테스트가 없거나 의미가 없거나.
어, 야, 진이는 이제 끝났어.
음.
근데 선생님
내가 좀
넌 영원한 나의 밑.
그러면 삼 학년들은 그럼 어떻게 해요? 문법을.
영원한 나의 미드필더.
십이월 달에 문법을 보긴 볼 겁니다. 왜냐면 어쨌든 위치를 알아야 되니까. 근데 그걸로 문법반을 나누는 게 아니라 어차피 모든 삼 학년들은 원장님 소속으로 이제 다 들어가게 돼요.
어, 나 이 번으로 찍을래.
십이월부터는.
야, 니 삼 번 해라.
그러면 사실상 고등학교는 그 문법 비중이 그래도 독해보다 좀 줄어들거든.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고등반 사람 별로 없지 않아요? 다 끊지 않아요?
그렇지는 않고 그 양지 쪽이 조금 우리가 특화돼 있죠. 양지랑 대성, 예, 그리고 뭐 이 세로 이 세 가지 학교가 좀 많은 편이에요.
나 어디 가지?
고등학교는. 어,
좀비
대성고 가고 싶.
물론 다른 학교도 이제 다 봐주시지만
새로 새로
대성고 가야 돼.
조비고 let's go.
좀비고 안 돼. 자, 여러분 다 됐나요?
나 좀비고 가서 아프리카 졸업한 다음에 기숙사 생각해.
다 됐니? 자, 오른쪽은 잘 맞았니? 오른쪽? 오른쪽이 백십팔 번에 이 번. 틀린 친구들이 조금 보이는군요. 어, 좋네요. 다 맞았어.
올라가세요. 걱정 마세요.
안 틀렸어요.
어, 틀린 게 좀 있는 게 그래도 좀 가르칠 맛도
걱정 마세요.
이 번 이 번 맞아?
나고. 너무 쉬웠던 것 같아. 어, 이 어떤 그 책 난이도가.
네?
애들이 틀리는 게 별로 없어. 어. 자, 잘 적어주고요.
아, 여기가 있으니까
문제 푸는 게 생각보다 쉬운 편이었어요. 그 대신 그 포인트를 잘 잡아야 되는데. 오른쪽 얘기는 뭐에 대한 얘기였냐? 일단 자기 글을 한번 좀 읽어봐봐. 이 오른쪽에 대한 얘기가 뭐였는지를 알아야 돼. 그래야 뭐 내 설명이 들리지.
물고기가 인사하는
전자로 의사소통하는.
물고기가 전자에서 소통하는
맞습니다. 나도 이런 줄은 몰랐는데 모든 물고기가 이러는 건가? 자, 여기 글에 의하면 이 어떤 물고기는 어, 이렇게 전자적으로 의사소통하는 게 있대요. 그래서 주로 이런 전자소통 또는 전기로 소통하는 것은 물고기에서 찾아볼 수 있는 사례다라고 하는데, 이런 전기 신호들은 생산이 되는데 특별한 전기 기관을 통해서 생산이 된다고 합니다. Organ은 여러분도 알지만 장기예요. 그러니까 뭐 위, 장, 뭐, 뭐 그런 거, 십이지장. 자, when the signal is discharged, discharge는 그 이제 분출, 방출되는 건데요. 이런 신호가 이제 방출될 때 the electric organ, 그 어떤 전기적 그런 기관, 이 장기는 will be negatively loaded. 좀 어려운 과학 용어가 나왔습니다. negatively loaded가 뭔 소리일까?
음전하.
그렇지.
오, 이게 맞네.
오. 네, 좋아요. 음전하를 띈다. 뭔 얘기인지 알죠? 뭐 이게 그 다 배우잖아, 그거. 어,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음전하를 띠게 된다고 합니다. 뭐하고 비교했을 때 음이 더 많아지냐고? 뭐하고 비교하냐면 compared to the head, 머리 쪽보다는 머리 쪽보단 예를 들어 그냥 대장이라고 할게요. 대장 쪽이 음전하를 더 띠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어, 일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electric field래요. electric field. 서연아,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 왜 이래?
그 전자파.
어. 전자파, 전자 또는 전기장, 자기장 정도로 볼게요. 그래서 이런 게 좀 씌워진대요.
자기장.
예, 이제 어떤 음전하가 되면서 이렇게 <laughs> 와, 진짜 와,
아, 기분 진짜 너무 별로.
기분 너무 안 좋아졌어.
질색할.
와, <laughs> 웬만하면 넘어가는데 야, 진짜.
오랜만에.
어쨌든 전기장이 그 물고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바깥쪽에 만들어집니다.
진짜 너무 싫어.
아니, 집중 집중. 자, 근데 여러분 이 여기 그 박스를 보다 보면 박스를 이제 먼저 읽고 들어갔겠지만 박스를 보다 보면 이 근육 세포들이요. 이 전기기관에 있는 근육 세포들이 연결되어 있는데 좀 더 큰 덩어리로, chunk라고 하잖아요. 덩어리를 지어서 연결이 되어 있대요. 그리고 그것은 전체적인 어떤 그 전류 흐름의 강도를 일반 근육보다는 높게 만들게 된대요. 알죠? 일반 근육보다 전기기관 쪽이 왜 음전하를 띠고 더 높아지냐면, 강도가 왜 세지냐면 더 강한, 아, 더 어떤 큰 덩어리를 지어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내려가 볼게요. 계속 읽다 보면은 우리가 일 번 뒤부터 조금 이제 실마리를 잡을 수 있는데 a weak이라고 하면서 약한 전기 전류 흐름이 is also created, 만들어졌어요. In ordinary muscle cells. 어, 아까 좀 기다리던 단어가 나왔습니다. Ordinary muscle cell은 뭔 소리예요? 일반적인 평범한 근육 세포에서 만들어지는데 약한 전류 흐름이 만들어지는 거야. 아, 여기까지 좋아. 여기까지 좋은데 계속 읽다 보면은 그 뒤에 갑작스럽게 어, 흐름이 좀 바뀌는데요. 강도에 대한 얘기가 전혀 없이 이제 쭉 나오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물고기는 자기가 그 신호를 조금 다양하게 변형시켜 가지고 소통을 한다. 이 얘기를 하고 삼 번 뒤에는 그 시스템, 그 체계는 오직 작동을 하는데 어, 짧은 거리에서만 작동. 이거 지금 계속 쭉쭉쭉 갑자기 막 진행이 되는데 우리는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게 이거예요. 선생님이 지금 화살표를 그어놨지만 이 박스 안에 있는 ordinary muscles에 비해서 어, muscles에 비해서 더 큰 강도의 전류 흐름이 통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자기 앞에, 그러니까 이 번 앞에 ordinary muscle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잘 설명해 줬기 때문에 얘하고 비교해서 이거보다, 그러니까 약한 전류 흐름이 있었던 이거보다 강한 intensity를 만들 수 있는 전기기관을 설명을 한 이 번이 오는 게 적당합니다. 적당하니까 여기 이 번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다른 번호 몇 번 골랐니, 얘들아?
사 번.
사 번이요. 사 번.
사 번.
This is an advantage since the species using the signal system often live in large groups with several other species. 이거는 어떤 부분이 여러분한테 좀 힌트를 줬다고 생각해서 사 번을 골랐을까요?
뭔가 짧은 거리에서 하니까 뭔가 단점 같았는데 그랬는데 갑자기 장점이 나와가지고 사 번에 오케이 사 번으로 골랐어요.
어. 어. 어, 앞쪽에 그 여기 삼 번 뒤에 짧은 거리에서만 된다고 한 이 부분.
네.
이 부분 때문에 이게 단점인 줄 알았는데 장점이 나와서 이상하다 생각했다. 음, 좋습니다. 자, 이런 생각했을 때 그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박스가 그러면 들어갔을 때 뭔가 이 부분을 좀 시원하게 긁어주는가? 박스에서 그러면은 이게 단점이 아니라 장점이 되는 이유를 설명해 줬을까? 특별히 그런 생각은 안 들죠. 네, 그래서 사실 선생님 생각에는 사 번이 좀 적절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연결고리가 없으니까. 일단 지금 접근은 되게 좋아. 우리 석경이가 접근한 부분은 뭐예요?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게 어, advantage인지 disadvantage에 대한 생각이 있었는데 어, 다음 거랑 다르니까 여기가 틈이 있다 생각해가지고 고른 거잖아요. 그렇죠? 어, 틈을 찾은 건 굉장히 좋아요. 선생님이 늘 얘기하는 게 틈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근데 그 틈을 상자가 메꿔주는지는 꼭 확인을 해봐야죠. 근데 상자가 들어간다고 했을 때 뭐 특별히 얘가 장점이 되는 이유를 설명을 못 해주기 때문에 사 번 자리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오히려 그거보다는 아까 선생님 얘기했듯이 일반적인 기관에서는 약한 전류 흐름이 흐르는데 어, 우리가 일반 전류 일반 일반적인 기관 말고 그보다 어, 이제 그 특수한 이제 electric organ에서는 강도가 더 이제 높아진다. 얘를 설명하는 게 이 번에 나오는 게 더 적절하다. 네, 선생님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여러분. 다음 문제. 백십구로 갈게요. 백십구 가고 틀린 친구들도 자기 걸 다시 한번 검토해 봐야 돼. 아까 백십팔에 이 번 같은 경우는 아까 틀린 친구 좀 몇 번 봤거든. 납득이 안 되면 계속 찾아와야 돼요. 계속 어, 의견을 제시하고. 백십구에 일 번도 틀린 친구가 있군요. 좀 보겠습니다. 백십구에 일 번.
너무 잘
오.
아, 돌려서
돌리는 신용만 하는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이거 돌잖아, 돌잖아. 빙글빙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네.
아니, 이거 이해 안 돼, 이해. 얘 이 양손으로 돌리던데요?
아, 서현이가 잘해? 어, 양, 우와. 이야.
야.
나 이거
이야. 오.
나 이렇게 할 수 있어.
와, 정말 신기하다.
야. 어, 선생님 아버지가 그걸 되게 잘했어가지고.
얘가 되게 이상한 걸
아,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이런 걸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했는데 나는 한 번도 안 해봤어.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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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아무나 못하죠.
<laughs> 아무나 못하죠, 너무 웃겨.
근데 이거 시험 시간 시험 볼 때 하면은 좀 불안해요.
아. 아, 아,
떨어지면.
날아가면은 나 이거 주워올 수도 없고.
그 알면서도 하는 게
손들고 주워달라 그래. 아, 진짜.
근데 이렇게
네, 저러다가 바로 이제 감독관한테 모시고 너 대충.
그럴 수 있어.
진짜 눈치 보여요.
잘 잡으세요. 눈치 보여? 또 저게 습관이어서 멈출 수도 없을 거야. 그치? 어. 왜냐면 그냥 하게 돼.
최악의 습관은 다리 떠는 게 진짜 싫어요.
다리 떠는 건 좀 심하죠. 예.
다리
선생님도 좀 어, 많이 신경 쓰여서.
공격적
저희 학교에 진짜 빌려주세요, 제발.
그래?
짝꿍이거든요.
어, 아, 그럼 좀 미리 알려주지.
누군데?
좀 떨지 말라고.
저희 반에도 빌런이 있거든요.
어.
저예요.
<laughs> 뭔 소리야?
저도 다리를
아, 다리를 좀 떨어? 맞아. 그럼 뭐 본인이 인지하면 안 하면 돼.
야, 야, 너희들은 이제 안 할 수 있는 거잖아.
맨날 머리 긁고 자기 머리카락 냄새 맡아요.
우리만 장애인이 있었다.
아우, 본인이 그걸 아나? 모르니까 하겠지?
뭐, 뭐가?
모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맨날 다리 이렇게 벌리고 있어가지고 제 자리 침범하는데 저 닿기가 싫거든요.
아니 누군데?
어, 얘기를 딱 해.
야, 이지랄 버리면 안 되는 거야.
얘기를 딱 해.
얘기를 딱히 야, 나 좋아하냐?
근데 걔가 말귀를 못 알아먹어.
말을 끼를 못 하려고? 그럼 직설적으로 얘기해.
야, 하지 마.
야, 이 쓰레기야.
하면 되잖아.
그래서 그래도 나름 직설적인 것 같아요.
아, 그래?
야, 니 다리 기냐? 왜 이렇게 다?
그래서 그럴 만한 애는.
다리 긴 거 자랑하냐?
아니 이거 잘하냐? 야, 씨, 개, 야, 제일
제발. 자, 여러분 잘 적어주고요.
박수.
우리 백이십까지 할 수 있을까?
아니요.
아, 약간 무리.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갑니다.
무리 무리 하지 마. 말라.
무리하지 말자.
하나에 삼 분씩.
하나에 삼 분씩? 아, 할만해요. 가봅시다. 자, 그 얘들아, 그 왼쪽 있잖아. 일 번. 지금 색칠 칠하고 있니? 일 번 같은 경우 칠할 게 별로 없죠. 그 일 번 문제를 풀다 보면은 사실은 그거에 대한 거거든. 문화의 세계화. 문화의 세계화라는 게 뭐예요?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이제 그 뭐야, Demon Hunters 이런 거. 어, 세상으로 나가고 있잖아요. 그 아까도 보니까 초등부에서는 아직 인기가 식지 않았더라고요.
거기
저희 반도
아, 미국 거라고? <laughs> 우리나라 거 아니에요?
저희 반도 아직 에스키트.
아직도 애들 좋아해?
아니 근데 그거 일본 건가 미국 건가 그거 소니 거예요.
그래? 우리 게 아니야? 나 우리 건 줄 알았는데. 알았어요. 자, 여러분 앞에 보세요. 자, 보시면은 잘 봐. 오늘은 그래서 어떤 게 주인공이냐면 아시아거든. 아시아에는 이제 multiple centers가 있다.
아, 이런 그 세계적으로 문화가 이제 설 때 아시아는 되게 큰 시장인가 봐요. 발리우드 본 적 있니? 인도 영화? 인도 영화에 보통 뭐가 등장하죠?
춤, 노래.
춤 같은 거 나오는 거 본 적 있니? 단체 춤 못 봤어?
겁나 이상한 씨지로.
어,
이거
막 커튼으로 자기 몸 자기가 쪼여가지고
어, 어.
아무거나 어떤 노래든 다 어울리는
죽여요.
어쨌든 이상한 그거 있어요.
춤.
자, 근데 인도틱한 그 영화랑 쿵푸 팬다 이런 거 아니?
네.
네, 그리고 쿵푸 영화 이런 것들은 어, 이제 그 지역 특색이 좀 강하죠, 아시아에.
제 쿵푸 팬다 미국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좋아요. 자, 근데 어쨌든 이 쿵푸 영화 같은 걸 보면은 자 봤을 때 잘 봐.
분위기 겁나 깨. 제가 제일 잘 봤으면서.
음. 여긴 얘들아 잘 봐. 흐름과 관계없는인데 이 흐름을 따라갈 때 이런 지시대명사 있죠. 지시대명사는 큰 어, 지, 그 어떤 안내판이 됩니다. 여기에 얘기하는 이 영화랑 저 영화를 묶어서 설명하고 있어요. They, 그들은 are subtitle. Subtitle이 무슨 동사니?
자막.
자막을
자막을 넣는다죠. 근데 자막을 넣는다가 지금 수동태로 됐으니까 자막이 어, 이제 생성이 돼서 달린다는 얘기예요. 그 영화들은 자막이 달린다. 어, 어느 몇 개의 언어로? 열일곱 개 정도의 언어로 자막이 달린다. 그리고 specific, 되게 어려운 단어가 diasporas가 나오죠. diasporas는 밑에 나와 있는데 그 이주에서 이주민, 우리 예를 들면 한국의 교포들, 그러니까 미국이나 다른 데 있는 교포들, 그 사람들에게 어필을 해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그 다음 보세요. 여기도 일관성이 유지되는 게 diasporas가 아까 뭐라 그랬지? 이민 집단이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이민 집단이라고 해서 꼭 사람만 얘기할까?
그건
아니에요. 이민 집단이 이루는 어떤 뭐 코리안 타운이나 그 지역을 얘기하기도 한단 말이야. 그랬을 때 다음 거랑 잘 이어져요. These cultural spaces, 이런 어떤 문화적인 공간들은 which are dominated by language like Hindi, 그러니까 인도어인 힌디나 맨다린, 맨다린은 뭐예요? 어, 중국어로 이렇게 이렇게 어, 뭐 dominated, 지배되는데 자, 여긴 조금 조심하세요. 이 문제를 혹시 틀렸다면 난 여기가 조금 마음에 걸리긴 했어요. 어, 무시하거나 도전을 할 수 있다. 뭐에? The spread of English. 영어의 어떤 확산에 대해서 도전하거나 무시할 수 있다. 얘는 조금 보긴 해야 돼요. 이게 맞나? 지금 이게 다른 흐름이랑 맞나? 이렇게 보는데 보류라고 적고 이제 읽겠죠. 읽다 보면은 삼 번에 Professor Vaish라는 분이 나옵니다. Vaish는 남성일까요? 여성일까요?
남자일 것 같아요.
남자일 것 같다고? 뒤에를 보면 여성인 게 분명해요. 여기 맨 밑에 나오는 오 번 문장에 she가 있거든요. 이 she가 이 교수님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이 Vaish는 she인데요. 여기에는 지금 선생님이 꼭 얘기해주고 싶은 그 포인트예요. 저번에도 한번 얘기해 준 적 있는데 삼 번 문장이 살아있음으로 인해서 오 번 문장의 의미를 가지고 오 번 문장이 살아있음으로 인해서 삼 번 문장을 꼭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 둘은 정답에서 서로를 배제시켜주는 부분입니다. 자, 무슨 소리냐면 이 교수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어떻게 중국과 인도 아이들이, 싱가포르에 있는 그 아이들이 서로 네트워크를 구성하는지, 범중국, 범인디아, 인도 그 문화를 뭘 함으로써 그 중국의 팝 music이나 뭐 인도 영화를 각각 이렇게 소비함으로써 서로 네트워크를 구성하는지가 나왔대요.
그리고 나서 갑자기 사 번에 뜬금없이 나오는데요. 이 중국하고 인도가 많이 등장한 건 이해를 하겠는데 이 두 나라의 그 거래 크기, 거래 규모가 이만큼에 달하면서 아주 큰 trading partner다. 이게 중요하니 안 중요하니? 안 중요해. 이거 전혀 이 문제, 이 단어, 이 문장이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옆에다가 뭐라고 적냐면 어, 흐름과 상관이 없다고 적으면 되겠죠. 흐름과 상관 X. 지금 경제 규모의 얘기를 나올 이유가 없잖아요. 그냥 이제 문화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다시 오 번으로 돌아가면 그 문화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그녀는 그러므로 empirically, 좀 어려운 단어예요. empirically, 실증적으로라고 적으세요. 실증적으로 도전을 하는데요. 그 아시아의 젊은이들이 사실은 문화 세계화의 victim이다. 피해자다라고 하는, 수동적 피해자라고 하는 말에는 동의하지 않는데요. 오히려 미국 문화나 유럽 문화 뭐 저리 가라 할 만큼 아시아 문화가 오히려 서구에 영향을 주기도 한다라고 주장을 한다고 했습니다. 이때 they she하고 she가 이어지는 부분이고 이분이 이런 주장을 한 거니까 서로 꼭 잡아준다. 우리가 정답을 사 번으로 볼 수 있는 거는 갑자기 뜬금없이 경제 규모를 얘기하면서 China, 인도와 중국이 얼마나 경제적으로 친한지를 얘기하니까 안 되죠. 오른쪽으로 갑시다. 자, 여러분 잘 적으시고 백이십 번 헷갈렸어요.
저것 때문에 헷갈렸어요. 저 이, 세, 하나 이 분 해야 되는데 하실 수 있어요?
아, 해볼게요.
하나 이 분이면 그냥 속도가 속도.
해보고 모르겠어요. 자, 백이십, 백십구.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시고.
<laughs> 근데 백십구가 진짜 쉬워서 어쩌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포기가 아름다운 거 아시죠?
백십구 오른쪽이, 그치?
어, 거의 다 맞지 않았을까요?
백십구 이 번 혹시 틀린 친구 있나요?
다 틀렸을 것 같아요.
넘어가지고
없잖아, 그치? 이거 너무 쉬워. 아, 미안하다. 자, 이 눈 <laughs> 발견했어요. 괜찮고 얘는 사실 그 여러분이 이제 중간에 색깔을 칠하겠지만 잘 봐. 이 박스에 두 가지 매체가 등장하거든. 일 번 책, 이 번 티비. 자, 근데 이 박스의 내용에 의하면 누가 지금 그 영향력이 커졌다고 얘기하는 걸까?
티비.
티비죠. 티비가 overshadow를 했대요. 유정아, shadow가 뭐야, shadow?
아니요.
가리다, 그쵸? 맞아요. 그림자, 가리다 이건데 이 그림자로 over 덮어버린 거니까 뭔 소리예요? 압도하다야, 압도하다. 근데 그게 지금 수동태로 쓰였으니까 압도되었다는 얘기겠죠. Books가, 책이 티비에 의해서 압도되었다. 아주 광범위하게 압도되었다. 더 이상은 책의 영향력이 이전과 같지 않다 라는 걸 설명하는데 사실 여러분이 이 앞에서부터 읽으면서 그 따라가는 건 다 좋지만 이 문제를 풀 땐 정말로 간단하게도 뭐만 보면 됐냐면 갑자기 책 얘기만 하다가 삼 번 이후로 두 가지 매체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앞에 the까지 붙여서 말이죠. the는 언제 쓴다 그랬어요? 언급되었을 때 이 the를 쓰잖아요. 앞에서 언급한 두 가지 매체는 하면서 쭉쭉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이 앞에 계속 읽다 보면 literature밖에 안 나왔어요. 문학 작품밖에 안 나오거든. 책밖에 얘기를 안 하다 갑자기 두 가지 매체를 얘기하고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삼 번에 등장을 해야죠. 두 매체에 대한 언급이 필요해요. 언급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 안에가 상자로 인해서 이제 메꿔질 수 있는 파트입니다.
넘어가자. 이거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읽어보면 되는 거고. 백이십 왼쪽 갑니다. 여러분 백이십. 할 수 있을 것 같지?
아, 선생님 되게 빠르시네요.
자, 아 근데 이제 너무 그냥 빠르기만 하면 안 되고 이해가 안 되면 꼭 얘기를 해야 돼요. 네, 아까 백십구 이 번.
이러다 과속 걸리면.
이 번만 해요.
백이십에 일 번?
이게 벌금 무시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
백이십에 일 번 해보겠습니다. 백이십에 일 번. 아직은 여러분 운전을 안 해봐서 그 기분을 모르죠. 딱지가 왔을 때. 굉장히 안 좋아요.
광호 선생님도 광호
선생님 당해보셨어요?
어, 아, 나도 그 팔만 원인가 내본 적 있어.
쌤도
그 어디선지 아, 그 잘 달렸었는데. 어.
광호 쌤도 길에 침 뱉어가지고 법원까지 가셨는데.
길에 침을 뱉어. 이거 이상한 유언비어 넘기지 말고.
진짜요? 아 진짜예요. 광호 쌤 말하셨어요.
아, 그래?
그 어디였지? 그 광호 쌤 유학인가 대학교인가
엘에이예요, 엘에이.
아, 진짜?
거기 갔을 때
엘에이에서 얼마 나온대? 미국은 꽤 셀 텐데.
아 그러니까 걔 아 뭐라
아니, 침 얼마나 뱉었길래.
<laughs> 침을 얼마나 내?
집을 얼마나
몰라 뭐 개틀린 거 썼나 보지.
침을 얼마나.
그- 근데 광호 쌤이 돈이 없었대요. 그래가지고 법원 찾아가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면제해 주세요 해가지고 아니 진, 아 진짜예요.
어, 어. 아, 이건 너가 엠에스지 뿌린 거 아니야?
법원 찾아가가지고 그 대기 그 대기줄이 있거든요, 법원에.
<laughs> 어, 어디까지 믿어야 할지 모르겠네. 어,
그래가지고 거기 한 두 시간 동안 기다려가지고 봐주세요 했더니 그래 돌아가 하면서 면제 받았대요.
음, 어, 그래?
네, 찐이에요.
아, 들었던 것 같아. 들었던 것 같아.
찐이야? 어,
우리 같이 있을 때 들었어.
아, 그랬던 것 같아.
<laughs> 그래?
광호 쌤 진짜 그런 사람인 줄은
광호쌤 인생.
어, 그래도 그럴 수 있죠, 뭐.
몰랐거든요. 아니 알긴 했는데 <laughs> 알긴 했는데.
어, 운이 안, 알긴 했는데, 뭐, 알긴 했는데. 자, 갑니다. 해서 여러분. 자, 이거는 하나는 꼭 알려줘야 돼요. 이 in which 있지? in which의 위치가 뭐겠니, 얘들아? 관대란 말이야. 그 앞에 전치사거든? 전치사 플러스 관대가 나왔어요. 관대 앞에 선행사는 어떤 품사가 가능하죠?
명사.
명사예요. occur은 지금 선행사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죠.
아니에요. 잘 봐. 이게 선행사라는 걸 꼭 좀 적어줄래? 여러분이 이런 지문들을 많이 봐야 돼요. 이게 가능하다는 걸 알고 모르고가 레벨 차이가 크거든. 어차피 이 그 우리가 배우기로는 일반적으로는 알죠. 구십구 퍼센트 선행사는 바로 앞에 와요. 전치사 플러스 관대 앞에. 근데 이런 경우 왜 이렇게 만드냐면 너무 긴 거야. occur은 너무 짧은 거야. 그러니까 자동사 occur밖에 없으니까 쟤를 뒤쪽에 넣자니까 못 구분할 거라고 생각한 거지, 읽- 읽는 사람이. 그래서 occur를 앞쪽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선행사는 지금 instances예요. 해석을 하면 그럼 어떻게 되냐? 어, 파트너들이 모든 걸 말함으로써 관계를 시작하는 일들은 일어나긴 한다 라고 하는 거죠. 그렇지만 그런 어, 어떤 그 일들은, 그런 예시들은 매우 rare하다, 희귀하다. 계속 읽다 보면 대부분의 경우에서 그 폭로, 그러니까 자기를 얘기하는 고백의 어떤 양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증가한다. increases라고 하잖아요. We begin relationships. 우리는 관계를 시작하는데 아주 조금, little이 나오네요. little. 우리 자신에 대해서 조금 얘기하면서 시작을 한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의 그런 자기 고백이 self disclosure이 are well received, 좀 잘 받아들여지는 것 같으면 더 얘기하겠니? 적게 얘기하겠니?
더 얘기하죠.
더 얘기하겠죠. 내가 얘기했는데 반응이 좋아. 그리고 어 그럴 수 있지라고 이렇게 잘 공감해주고 뭔가 좀 티키타카가 좋아. 그러면 더 얘기해, 덜 얘기해?
어 얘기요.
더 얘기하겠죠. 정답은 reluctant라는 머뭇거리거나 싫어하는 게 아니라 willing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럴 가능성이 더 많다. 네, 정답은 삼 번이죠. 애초에 이 번 아니면 삼 번이 정답이 돼야 돼요. 왜냐면 이 번이 decrease가 되거나 삼 번이 반대로 되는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봤을 때 well received랑 어울리는 것도 그렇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아, 끝내지 못했어요. 아, 아쉽네요, 이거.
아,
여백의 미.
사진이라도 찍을 친구 사진 좀 찍어주시고요.
영원히 네 거야?
자, 아무도 안 찍겠지.
어.
자, 여러분 수- 숙제 없어요.
내 거가 아니라.
<laughs> 숙제는 없고, 자, 여러분 고생 많았고요.